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예, 오늘 보여드릴 과자는 국민 첫사랑 수지가 모델로 나오는 수미칩입니다. 농심에서 나왔고요. 빼어날 수 아름다울 미 오리지널 제품이고 여러가지 또 맛이 있습니다. 백 퍼센트 국산 감자 예, 돼 있고요. 오십오 그램 돼 있고, 감자 일 년 내내 국내 감자만 이용하고 제조 방법이 다르고 지방이 적다고 합니다. 수미 감자라는 설명이 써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이거는 없네요. 예. 아하, 본 제품은 농심 자체한 게 아니고 미국에서 뭐 기술 계약, 어, 재원으로 생산된 제품이라고 하네요. 음, 위탁 처리 제품에 감자, 미강유, 팜유, 뭐 볶음 천일염 등이 들어있는데요. 영양 성분을 보시면 조그만 봉지인데 이백팔십오 킬로칼로리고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, 포화지방 약간 높고 나트륨도 생각보다 낮은 것 같습니다. 예. 중요한 건 맛입니다. 어떤 맛일까요? 안 뜯어진다. 요즘 이렇게 봉지가 잘 안 뜯어지는 게 많죠? 문제가 있나? 예. 이건 세일해서 한 천 원 정도에 구입을 한 건데요. 예, 양은 좀 적은 편인데, 예, 감자칩이 좀 약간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두꺼운 편이죠. 약간. 예, 뭐 아주 두꺼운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예. 맛은 뭐 기존에 바삭함은 조금 줄은 것 같고요. 짭짤한 것도 줄은 것 같고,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대신 이제 감자칩에 좋은 거는 좀 얇으면서 바삭하게 튀겨서 그거 있는데, 맛은 괜찮은데 씹으면서 먹는 그 바삭함은 조금 덜한 것 같네요. 예, 아무래도 감자칩 자체가 좀 두꺼워져서 식감도 조금, 음, 아마 두꺼워진 게 아마 식감이 조금 뭐라고 그럴까, 바삭함이 줄고 약간 두꺼운 느낌? 두둑한 느낌? 예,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. 예, 개인적으로는 좀 몸 건강하면서 먹는 것도 아니고 바삭하면서 좀 그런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건 아쉽지만 맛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거 말고 요런 봉지 말고 좀 다르게 생긴 봉지 있는데 그거랑 맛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것 같기도 하고, 음. 하여튼 괜찮은 제품인 것 같으니까요. 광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